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쭉 봅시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쭉 배웠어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워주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일단은 이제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평행하다라는 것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 라는 거였어. 그리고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게 일반형이랑 표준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기울기랑 y절편으로 표현된 이 식을 통해서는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릅니다 라는 얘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기울기를 뜻하는 게 실제로 이 식을 정리해봤더니, 이 식을 살짝 정리해봐.
네.
이 식을 정리해봤더니 이렇게 돼. Y는 요 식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정리가 되거든. 그래요? 그러니까 기울기를 뜻하는 게 ab고 y절편을 뜻하는 게 이 bc잖냐?
네.
그러니까 ab가 서로 같고 bc가 서로 다릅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것은 기억하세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이 생긴다라는 건 뭐예요? 실근이 존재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교점은 실근과 같다라는 거였지. 그래요? 이 사실은 너희들이 기억해야 돼. 그래서 이제 평행하다라는 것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라는 거고, 일치한다라는 것은 다 똑같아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평행하지만 않으면 돼. 오케이? 기울기만 다르면 됩니다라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만 다르면 됩니다라는 거니까 a분의 a'이 b분의 b'이 아니에요.
네.
나갈 생각하니까 슬퍼?
네.
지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직이 되겠습니다라는 것은 기울기 곱이 어떻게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는 기억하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라는 건데 다음 시간에 증명은 시험 볼 거예요. 오케이?
네.
증명은 반드시 써. 내가 그대로 줄 건데 증명을 그대로 쓰면 돼. 오케이? 어떠한 증명이든 상관없거든? 내가 저번에 중학교 도형을 이용해서 증명해 줬잖냐. 그래요? 기억나요?
네.
기억 안 나냐?
좋아요.
났으면 좋겠는데. 저번 시간 말고 전저번 시간 같은데.
삼각형 딱 해가지고.
그래요? 직각삼각형 두 개 해가지고 해줬잖냐? 그렇게 증명해도 상관없는데 어떠한 방법이든 무조건 증명을 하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를 정리해봤더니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해서 이 일반형에 대한 형태에 대해서는 계수의 곱의 합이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계수의 곱의 합이 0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네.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기호로 표현되어 있잖냐.
네.
근데 나름대로의 해석을 한단 말이다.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해석을 하잖냐. 너희들이 외울 때도 이렇게 외워놓으면 편해요.
오케이? 계수의 곱의 합이 1이 0이 됩니다. 라는 거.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 있잖냐? 오케이? 증명을 해보고 그것을 기억할 땐 너희들의 마음대로 용어로 바꾸어서 기억하세요. 오케이? 다음 보자. 그러면 이제 구해보자 라는 거야. 평행하고 이것을 지난대요. 평행하면 기울기가 똑같네요. y는 2x 플러스 k인데 얘가 2, 마이너스 2를 지나치겠습니다.
K는
k가 마이너스 6이 되네.
K는 마이너스 6, 2x,
y는 2x 마이너스 6이 돼요. 봅시다. 이거와 수직이래요. y는 뭐가 되냐면 2분의 1x 마이너스 2인데 이거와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그렇지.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인데 3,2를 지나치니까 k는 7이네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세워줄 수 있겠네. 그렇지? 다음 봅시다. 이제 수직 2등분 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5. 수직 2등분. 얘는 어떻게 될까? A가 있고 A가 1,2라는 점이에요. B가 3, 마사라는 점이에요. 두 점을 수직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네요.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직선의 방정식은 두 가지가 중요해. 뭐랑 뭐가 중요해요?
기울기랑 y절, y절, x절.
기울기랑 한 점이에요. 오케이? y절편도 한 점이니까 기울기랑 한 점만 알면 돼. 오케이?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주면 되냐면 AB의 기울기. 직선 AB의 기울기 뭐가 돼요? 직선 AB의 기울기 3-1분의 마사 마이너스 2. 이 순서 잘 지켜야 돼. 항상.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역수를 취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 기울기 거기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역수를 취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준 게 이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야. 그러면은 3분의 1이 되고 지나는 점을 구해야겠네. 수직 이등분이니까 이 지나는 점의 좌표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중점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네.
2분의 1 플러스 3, 2분의 2 마이너스 4가 되네요. 뭐가 돼요? 2, 마일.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그래요? 너희들이 항상 이 직선의 방정식을 기억하자. 기울기가 m이고 지나는 점이 a, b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의 x-a 플러스 b예요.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여러 가지를 배웠잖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식이 이거예요.
오케이? 그중에 가장 중요한 식이 이거야. 왜냐면 기울기랑 한 점만 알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 이게 미적분 과정까지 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야. 기울기를 구해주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의 목표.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정리해봤더니 y는 3분의 1에 3분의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그래?
네.
다음 봅시다. 이 직선이 수직이래요. 그러면 수직 조건이 뭐가 있었어요?
수직 조건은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그렇지. 계수의 곱의 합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0이 되겠습니다. 두 계수의 곱의 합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있었지. 오케이? 정리해봤더니 A, B는 2가 됩니다. 라는 게 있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이거와 평행하다라고 했거든. 이거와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평행하면 뭐가 같아? 1분의 1은 마이너스 b 플러스 3분의 a는 마이너스 1분의 1이 아니에요. 그렇지? 계수의 b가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른 형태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래서 이제 곱해서 정리해 봤더니 a는 마이너스 b 플러스 3, a 플러스 b는 3이 돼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a제곱 b제곱 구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그래서 4 마이너스 6. 뭐가 돼요? 어이구. 9 마이너스 4. 뭐가 돼요? 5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래요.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겠지?
네.
그래요. 다음 봅시다. 이제
선생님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아, 온도 올렸는데.
아, 그냥 담요 보지 마세요.
야, 아까쯤에 친구들이 그러는데 너 담요를 너무 빨고 먹고 막 얼굴에 문대고 막
저요? 아니에요.
아니야?
네.
근데 그 옆에 친구들이 좀 잘못 봤을까?
네.
네가 그 먹던 그 음료수도 여기다 닦고 아니야?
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빨아오기로 했어요.
네.
빨아올게. 그래서 애들이 안 쓰는 이유가 있어. 너만 쓰는 이유가.
네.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건데.
빨리 제가 나가야겠네요.
뭐라고? 빨리 뭐 한다고?
나가야겠네요.
어휴, 고마워.
네.
봅시다. 우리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 직선을 표현해 주세요 라는 거잖냐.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자. 어떤 하나의 직선이 있어요. 하나의 직선을 이렇게 세울게요. 하나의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이 있고, 또 다른 직선이 있어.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럼 이것도 만들 수 있고 이것도 생각할 수 있고 이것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냐. 그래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이 직선들을 표현하는 방정식이 있더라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 점의 좌표를 몰라. 이거를 몰라. 모르는데 혹시 알파, 콤마, 베타라고 놓아주면, 이렇게 놓아주면, 그래요? 그러면은 이 점을 지나는 점이니까, 그러니까 이 직선이 알파, 콤마, 베타라는 점을 지나치니까 알파, 콤마, 베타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네요. 그래요?
네.
알파, 콤마, 베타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네. 다음 또 이 직선이 알파, 콤마, 베타를 지나치니까 이것도 a prime 알파 플러스 b prime 베타 플러스 c prime도 0을 만족하겠지. 직선이 이 점을 지나니까 대입했을 때 등호를 만족하는 거잖냐. 그러면 어떠한 직선이냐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고 싶더라라는 거잖냐. 그럼 그 직선은 무엇을 만족해야 돼? 알파, 콤마, 베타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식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그 식을 어떻게 세워줄 수 있는 거냐면 그 식을 이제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의 알파 콤마 베타를 대입했을 때 0이 되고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 아, 이거 공간 부족하다.
이러면, 네.
얘를 0이라고 놓으면, 얘를 0이라고 놓아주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알파 콤마 베타 넣었을 때도 0이 되고 알파 콤마 베타 넣었을 때도 0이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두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 두 직선이 이거랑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 근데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 표현을 못하는 직선이 하나 있는데 뭘 표현 하나 못하냐면
꼭대기.
그게 아니고 잘 봐봐. 얘는 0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
일치하는 거.
K에 0을 넣으면 이 직선 0이 돼. 이게 사라지잖아. 그래서 이 직선 만들어줄 수 있는 거 보이지?
네.
이게 0이 돼버리면 이 직선은 이게 되지 않냐?
아, 알파 prime X, 베타 prime Y.
근데 이것을 0으로 만들 수 있어. 이 식을 0으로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래서 여기에서 어떠한 직선은 표현하지 못하냐면 이 안에 있는 이 직선을 표현할 수 없어요. 이 식으로 이 직선을 표현할 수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다른 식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걸 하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 일단은 너희들이 여기에서 이런 것만 알면 될 것 같아. 뭐? 어떠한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 0이라는 직선을 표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쌤, K는 뭘 뜻해요?
표현할 수 상수. 그냥 어떤 수예요? 어떤 수를 넣으면 이 직선이 되기도 하고 어떤 수를 넣으면 이 직선이 되기도 하고 어떤 수를 넣으면 이 직선이 되기도 합니다. 라는 것을 뜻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이 직선들을 표현하고 싶은 게 이렇게 K를 넣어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야. 알겠지? 그러면 봐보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봅시다. 이 밑에까지 이제 126번 전에 127번 먼저 할게요. 두 개의 직선의 교점과 1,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뭐가 된다고? Y는 3y-2 플러스 k.
K.
이건 어느 쪽에 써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k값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식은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상관은 없어요. 오케이? 뭐 한 개만 쓰자. 그냥 지울게요. 그러면 얘가 뭐 콤마 뭐를 지나칩니다. 1, 2를 지나치는 거니까 이제 k값을 구할 수 있게 돼. 그래? 그 직선 중에 하나로 딱 결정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이제 정리해 봤더니 4, 5 플러스 k 3. 그런가? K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분의 5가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데 대입해 줬더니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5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라고 세워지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3 곱해서 정리하자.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9y 플러스 6 플러스 10x 마이너스 5y 플러스 15는 0이 돼요. 오케이? 그런가? 마이너스 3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지. 한쪽으로 이항시켰더니 7x 마이너스 14y 플러스 21은 0이 돼요. 그래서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0이 되겠습니다. 라고 세워줄 수 있어요. 오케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방법 말고도 어떻게 구해도 상관은 없냐면 이렇게 구해도 상관이 없어. 공간이 조금 부족하지만 이 방법 말고도 당연히 어떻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냐면 교점을 구해줄 수 있어 없어? 있지? 교점을 구해줄 수 있잖냐? 근데 그 방법 말고 이렇게 푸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으로 두 개의 교점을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으로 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이 방법도 알아놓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 방법을 연습해야 되니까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 여기서 배우고자 하는 게 이거니까. 그러면 두 개의 교점을 한번 구해보자. 하나의 식을 y는 2x 플러스 3이라고 해서 이것을 대입했더니 앞에 있는 식에 대입했더니 6, 9, 7x 7은 0이라서 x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y의 좌표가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뭘 구해주면 돼? 마이너스 1,1이랑 1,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2 증가할 때 1 증가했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1 플러스 1. 그러면은 위에 있는 식 그대로 나오는 거 보여요? 안 보여? 보여요. 오케이? 이렇게 구해도 되거든, 사실. 이렇게 구해도 돼요. 근데 어떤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냐면 식을 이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세우겠습니다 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걸로 걸치는 거야. 알겠어요? 이게 좀 더 쉬워 보이지? 그래도 이걸로 푸세요.
네.
다음 봅시다. 그러면 이제 위에 문제를 봐보면 K값과 관계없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항등식인 거야. 항상 지나는 점. 이거 뭐게 됐어요? K에 대해서 정리해 주세요 라는 게 되겠어요? K로 묶어봤더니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로 묶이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표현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K값과 관계없이니까 실제로 이제 이 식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으면 얘가 어떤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얘랑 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라고 알 수 있잖냐. K값이 어떻게 표현되든 그걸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지. 근데 우리가 배운 사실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항등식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모든 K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하는 XY 값을 구하래. 그 말랑 똑같잖아. 그러면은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되는 XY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방식으로 해석하느냐 전에 배운 방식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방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정리해봤더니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2는 0이 되는 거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 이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구해주세요 라는 걸로 바뀌었네요. 그럼 두 개를 더해봤더니 3x 마이너스 3은 0이 돼서 x는 1이 되고 x는 1을 대입했더니 y는 0이 되네요. 그래서 지나는 점 뭐가 돼요? 1,0을 지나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아시겠어요? 다음 봐보자.
이게 끝이에요?
어?
아니네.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하면 끝이에요. 여기까지.
끝낼 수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아, 못 끝내요. 못 끝내. 왜? 못 끝내는데?
네.
5, 128 보자. 2 몇 제곱이야? 7제곱이에요. 숫자가 참 좋지? 보자. 2의 7제곱.
그래요? 외우세요. 128. 너희들이 자꾸 시계를 보는데. 아직 멀었어. 보자.
5분 남았.
내가 어디까지 설명하고 끝낼 거냐면 여기까지 설명하고 끝낼 거야. 여기까지. 여기는 숙제를 안 낼 거야. 근데 아무튼 여기까지 설명하고 끝낼 거야. 오케이? 숙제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응? 문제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그러면 이제 봐보자. 1사분면에서 만난대요. 그러면 이제 이것은 그래프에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야. 그럼 그래프로 한번 표현해 볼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표현이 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는 거니까 x축, y축, x축, y축, x절편, y절편이 2가 되는 이러한, 둘 다 2가 되는 이러한 직선이 그려졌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이 직선은 어떻게 해석하지?
이제 y 절편이 2보다 더 작고 마이너스 2보다 더 커야 되나? 아니구나.
이렇게 쓸 수 있다면, 오케이? 이렇게 쓸 수 있다면 얘는 무엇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면 얘를 해석하는 방식은 무엇과 무엇에 x 플러스 1은 0하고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오케이? 해석하는 방식을 두 가지로 써볼게. 두 번째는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 있냐면 y만 이항시켜 줄 수 있네. Y만 이항시켜 줬더니 y는 m의 x 플러스 1 플러스 1이라고 써줄 수 있네요.
네.
얘는 어떠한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 기울기가 m이고 지나는 한 점이
1, 마이너스 1, 1.
그래요. 기울기가 m이고 지나는 한 점이 마이너스 1,1인 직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은 해석하는 방식이 뭐가 더 쉽냐면 이 밑으로 하는 게 더 쉽지 않냐? 그래요? 밑으로 해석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기울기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목표고, 기울기로 표현되지 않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때는 이 위에로 해석을 해주세요 라는 게 목표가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1이라는 점은 한 이 정도 있을 거니까 마이너스 1,1로부터 직선이 어떻게 될 거냐면 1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이것보다는 더 위쪽에 있어야 되고 이것보다는 더 밑에 쪽에 있어야 됩니다. 라는 게 보여요?
네.
그래요?
y에다가 아니, 0,2랑 2,0 대입해야 되죠.
M은 기울기가 얼마 증가할 때, x가 얼마 증가할 때, 3 증가할 때 얼마 감소했어요? 1 감소했네.
마이너스 3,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더 커요.
3분의
오케이? 3 증가할 때 1 감소했으니까. 그 다음에 x가 1 증가할 때 y값도 1 증가했네요. 기울기가 1보다 더 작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통해 해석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기울기를 통해 해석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이거 내일 할게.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
뽑아주세요.
숙제는 어디까지 해오시면 되냐면, 숙제는, 여기까지 1144까지랑 다음 시간에 숙제 검사할게요. 여기가 수직선의 위치관계,
적당히 80.
수직 이등분선 여기네. 1212까지. 오, 1212가
또 뭔 지금이에요?
학원 인수.